도로 포장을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한 칠백 미터 돼요. 음, 정확한 치수는 아닌데, 음, 칠백에서 한 육백오십, 육백오십 미터에서 칠백 미터 여기를 포장을 해야 됩니다. 포장을 해놓으면 한전에서 들어와서 전봇대, 전봇대, 전봇대를 심어준다 그랬어요. 이 전봇대를 심고 포장이 안 돼 있어 갖고 한전에서 못 올라온답니다. 그래서 도로 포장이 끝나면 전기공사, 오늘 마을 주민들 주민 회의가 있어요. 여기 땅을 갖고 있는 분들. 도로 포장을 여기 사시는 분이 한 사십 몇 분, 한 오십 분 가까이 되는데, 예, 오늘 마을 주민들 모여서 회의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회의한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거 제가 어려운 걸 알고 저한테 공사를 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감사하게, 너무 힘든 상황을 아니까 사실 가평에서 엄청 깨졌거든요. 하, 또.